미국이 허리케인 도리안으로 인해서 엄청난 피해를 보았다는 기사가 뉴질랜드 뉴스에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조국 대한민국에도 링링이라는 태풍이 강한 바람을 동반하고 올라오고 있어서 큰 피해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초강력 태풍이라고 하면서 다들 조심하라고 예방을 철저히 하라는 방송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특별히 미국의 허리케인 도리안이 지나간 자리에는 많은 피해들이 있고 심지어는 인명피해까지 있는 것으로 보도되고 있습니다. 지붕이 날아가고 집의 가구들이 엉뚱한 곳에 떨어져 있는 모습이 그 피해를 가늠할 수 있게 합니다. 그곳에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을 안전한 곳으로 대피시키기 위해서 자신의 제트스키를 사용해서 사람들, 노약자, 장애인 그리고 반려견들을 이동시켰던 사람의 인터뷰에서 마치 폐허 속에 핀 꽃을 보는 것과 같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위험한 순간에 최선을 다해 다른 사람들의 안전을 지켜주었던 사람들의 이야기가 하나씩 나올 때마다 사람들이 환호를 보내는 것은 당연한 일일 것입니다. 어느 재해에서든지 이런 아름다운 미담이 있어서 어쩌면 절망 속에서 다시 용기를 가지고 일어설 힘을 얻게 되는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힘든 시간에 제 살 길만 찾는 사람들만 있다면 아마 인류는 멸망을 여러 번 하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사람들의 마음에 선함을 넣어주셔서 심지어 자신의 안전을 생각하지 않고 위험에 처한 다른 사람들을 건져내는데 주저함 없이 나아갈 수 있게 하셨습니다. 이런 위기 가운데 빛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사람들에게 존경을 표해야 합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우리는 그런 위기가 없더라도 삶이 항상 위협을 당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태풍이나 지진과 같은 자연재해가 아니더라도 하루하루의 삶이 여러 요인으로 위협을 받는 사람들을 우리는 외면하고 무관심으로 일관해서는 안 됩니다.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것이 우리가 도움의 손길을 멈추어야 하는 이유가 될 수는 없습니다. 혼자 힘으로 할 수 없으면 공적인 기관에 문의를 하고 서로 뜻을 같이 하는 사람들이 힘을 합치면서 함께 노력을 해야 합니다.
핸더슨에서 마오리 선교를 하시는 허 선교사님이 있는데 매주 금요일에 홈리스들을 섬기는 일을 하십니다. 우리 교회가 해마다 그 사역에 후원을 하고 있는데 이번에도 그런 기회를 가지려고 합니다. 언젠가는 우리 교회 자체적으로 그런 사역을 할 수 있으면 좋겠지만 그 전에라도 이미 사역을 하시는 분들을 기도로 후원하고 재정적으로 후원을 하는 방식으로라도 동참하는 일을 멈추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